OUDISI 스틸 자석 망치 공구 목수 네일 해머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일. 신바람 농자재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자재 입력해주세요. 신바람 농자재 협력업체 판매상품 OUDISI 스틸 자석 망치 공구 목수 네일 해머 판매합니다. 스틸 자석 망치, 높은 곳에서도 한 손으로 작업 가능. 헤드에 자석이 부착되어 있어요. 자석이 부착되어 있어 자력을 이용한 못 부착 가능. 상품 선택, 둥근머리, 사각머리. 상품 선택, 둥근머리, 사각머리. 우수한 내구성, 망치 헤드 스틸에 특수 열처리를 하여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고강도 강력 스틸, 스틸 자석 망치, 뛰어난 내구성, 강력한 타격 성능. 일상생활에서 다양하게 사용하세요. 공사장, 설치, 비상시. 두 개의 홈으로 길이가 다른 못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큰 V자형, 작은 V자형이 있어 다양한 크기의 못을 뺄 수 있습니다. 격자무늬 헤드로 미끄러지지 않습니다. 상품 선택, 둥근머리, 사각머리. 강한 자석 기능으로 못이 붙어 작업 시 용이하며 스틸 소재로 내구성이 강합니다. 그립감이 우수하고 미끄러지지 않습니다.
판매가격 만 구천 원, 배송비 사천 원 추가. 두 개 이상 구매 시 무료 배송. OUDISI 스틸 자석 망치 공구 목수 네일 해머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일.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티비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장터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 농산물 닷컴.